정신 놓고 있고. 로열티 나오고 안 해봤다고? 탈주? 아, 염병하네 진짜. 이씨. 야, 굶주림 초기인데 이걸 탈주하겠다고? 아, 랜디 미쳤나 진짜. 지랄병을 하네 진짜. 이 정도 상황이면은 그렇게는 안 괴롭혀야지. 선 넘네. 아니, 벌레가 저지랄이고 유독성 낙진 때려서 식량도 다 말려놨으면 그 정도 해야지 씨. 진작에 포기하고 도망갈 걸 안 도망가니까 계속 선 넘어요, 선 넘어. 지금 사실 보통 같았으면 이 단계가 아니라 이미 여기 하면 쫙 쓸렸잖아. 메카노이드에 쫙 쓸렸잖아요. 거기서 포기할 걸 안 포기하니까 지금 이러는 거야. 거기서 포기 안 하고 여기로 한번 왔다가 여기까지 가니까, 여기까지 가서 끝까지 살아보려고 하니까 저러는 거야. 빨리 갑시다. 0.8, 0.61 빨리 갑시다. 0.51. 유잉그와 교환. 카우보이 모자 9개. 기술교육용 인공자 핵, 유잉그. 되게 뭔데?
<laughs> 되게 먼데? 안 가요. 못 가요. 그런데. 네, 낙진 끝날 때까지 여기서 버티고 있다 가려고요. 낙진 끝날 때까지 버티고 있다가 여기서 철하고 나무하고 부품하고 마련해서 가려고. 또 정신 났어. 넌 딸기도 안 캐먹나? 얘는 딸기도 안 캐먹나? 재료, 식물. 딸기는 먹게 돼 있는데? 용설란? 거의 다 들어왔고. 딸기 채집하고 있잖아. 딸기 채집하면서 먹으면서 와. 빨리 들어와. 0.1, 0.11. 다 왔다. 자지 말고 들어와. 그냥. 그냥 들어와. 들어오면 먹을 거 있어. 들어와. 설마 쉬고 있는 거 아니지? 들어와 빨리. 일단 들어왔고. 밥 먹어. 밥. 밥 먹어. 꼬트롤 정신 차렸네. 여태 퍼져 있다가. 글로벌 약국하고 몽몽몽 따로 써야 되고, 스르메하고 꼬트롤. 스르메야 정신 차려 빨리. 길바닥에서 자고 있고.
아무리 봐도 위험한데. 아, 정신 차려. 가서 밥 먹어. 가서. 도축 중. 네, 마비성 보행불능 안 와요. 얘 둘이 사귀다가 깨지고 나서 멘탈 겁나 안 좋아. 아이, 정신 차리지 좀. 씨. 레비스토리에 있는 습격이 4번 와요. <laughs> 습격이 4번. 자, 미쳐버렸고. 아직도 정신 못 차리고 있고. 미친 와중에도 밥은 먹어야겠고. 하, 끔찍한 막사다. 일단 부품이나 열심히 캐서 좀 모아요. 정신 분열? 좀 전까지 멀쩡히 서 있다가 벌레 맵에 낙진 생기면 벌레도, 네, 죽어요. 벌레들도 낙진에 죽어요. 그래서 이 낙진이 저기 벌레 터진데 저기 딱 떴어야 됐어. 그랬으면 벌레도 죽었을 텐데.
근데 제가 보기에는 지금 오늘은 그만해야 돼. 이렇게까지 괴롭혔는데 안 죽어. 그리고 계속 막 무리수를 두거든? 엄청 괴롭혔는데 안 죽잖아. 안 죽이고 계속 하잖아. 그러면 계속 무리수를 둬요. 선 넘어요, 계속. 특히 몽몽몽몽이 탈출하려고 한 거 보고 딱, 아, 이거 선 넘기 시작했다. 딱 그 생각 딱 들었어. 그만해야겠어. 오늘은 그만하고요. 다음 시간에 또 이어서 하겠습니다. 이게 또 시간이 길어지고 길게 오랫동안 딱 죽이려고 애를 쓰는데 안 죽으면 선을 계속 넘거든. 지금 딱 넘었어. 자, 이번 시간 여기까지 하고요. 다음 시간에 이어서 해볼게요. 자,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정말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좋은 하루 되시고요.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요. 빠이빠이.